수직 수평 미익을 어, 조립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작업하는 기체가 삼십이 대 일이라서 좀 큰 부품들이 많기 때문에 큰 부품들은 따로 이렇게 조립을 하고 나중에 도색 후에 합쳐주는 걸 생각하고 있고요. 일단은 수지를 이용해서 붙이고 저렇게 집게로 집어주고, 또 그러다가 이제 보면 틈이 생기는 부분은 무수지를 이용해서 다시 좀 강도가 높은 집게로 집어서 제대로 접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보시면 저면도 편대등이 몰드되어 있는데요. 바깥쪽엔 사실 그 저면도 편대등이 분, 장, 장비가 되는 부분이니까 상관이 없는데 안쪽에도 몰드를 똑같이 해놨습니다. 이건 아마 생각 없이 하신 것 같아요. 이 개발자분이, 설계하시는 분이. 그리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 부분을 긁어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뭐 커터칼이라든지 편칼을 이용해서 긁어서 없애고 있는데, 어, 유독 트럼페트에서 저런 부분이 좀 많습니다. 아무래도 리서치하는 게 조금 부족했던 것 같은데, 어, 모델러의 입장에서는 참 귀찮은 부분인데 그래도 이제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 어쩔 수 없이 작업 중입니다. 또 까고 있습니다.